네, 오늘은 오천에 우리 캠퍼 점검하기 위해서 심 회장님하고 같이 출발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출발하기 전에 여기 천안 두정동에 있는 김치찌개 전문 김치찌개집 맛있게 한다고 소문을 내가지고 여기 와서 지금 김치찌개집 왔습니다.
예.
마침 왔는데 어, 우리 어, 보트피싱 클럽의 이현일 총무님이 또 마침 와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같이 셋이 지금 여기 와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심 회장님.
잘하는데? 어?
반갑습니다.
잘해.
에,
집에서 연습 많이 하고 왔나
<laughs>
에, 잘 먹을게요.
봐. <laughs> 에, 에, 처음인데.
이게 처음 하는 유, 어? 우리 유튜브 방송이니까 한번 잘 찍어보자고요.
유튜브는 등록했어?
안 했습니다.
안 했어.
이제 해야죠.
에,
이제 열심히 팔로우 하겠습니다.
<laughs> 우리 심 회장님도 한 말씀 해주시죠.
<laughs>
아, 우리 그 서로 이제 힘을 합쳐서 이제 그 밴드나 인터넷 쪽에서 유튜브 이제 동영상으로서 발전되는 어, 케이비에프씨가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이게 저절로 나가버려. 여기는 천수만 바다 전망이 좋은, 아, 우리 회원 김재규님, 어, 세컨 하우스입니다. 바닷가에 인접해 있어서 굉장히 조망이 좋고요. 한번 구경시켜 드리겠습니다. 저기 또 이상한 거 하나 있네요. 뭐가 있을까요? 집 옆에 또 캠핑카를 하나 갖다 놓으셨어요. <laughs> 옆에 또 이상한 거 하나 보이죠? 포크레인. 만능 재주꾼 김재규님이 어, 중고 포크레인으로 이 집을 가꾸면서 모든 작업을 다 수행하신 좋은 크레인입니다. 포크레인. 그리고 옆에 아, 굉장히 좋은 보트가 한 대 있습니다. 예, 어민용 보트고 이거를 개인 보트 형식으로 핸들도 다시고 의자도 다시고 구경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기는 또 우리 재규님 개인 작업장이시네. 하여간 온갖 잡동사니 공구 어마어마하네요. 로망입니다. 남자들의 로망. 나중에 이런 작업장도 하나 갖고 살 수 있으면 참 좋을 텐데. 만약에 여러분이 이런 데 살고 싶으시면 재규님을 통하시면 전원주택 좀 저렴한 가격에 좋은 위치에 아주 노후를 편안하게 보낼 수 있는 좋은 주택을 구할 수 있습니다. 네, 여기는 어, 사오리에 있는 슬로프입니다. 조그만 어촌이 있고 큰 보트는 좀 띄우기가 좀 어려운 점이 있는데, 그런데 어, 고무보트 띄우기에는 아주 좋은 슬로프입니다. 동네가 한적하고 사람들도 많이 안 옵니다. 또 둘러보시죠. 슬로프고 저 건너편에 보이는 게 보트입니다. 여기가 우리 어, 보트 피싱 클럽이 새로 옮기려고 하는 신규 부지입니다. 아, 클럽에 있는 지인분께서 소유하고 계신 땅을 무상으로 사용할 수 있게 해주셔서 지금 임시로 있는 아, 부대의 캠퍼를 이쪽으로 옮기려고 지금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작년에 풀이 무성했었던 자리를 지금 다 베어내서 부지 정리를 좀 해놓은 상태고요. 작년에 쓰던 캠퍼에서 임시로 옮겨놓은 짐들이 잔뜩 있습니다. 저기 화장실도 하나 있네요.
나중에 이 캠, 이 캠프에서 주무실라면 밤에 심장은 좀 강하셔야 됩니다. 바로 옆자리에 좀 보이죠? 여러 묘지가 좀 있습니다. 자, 여기는 저 한국 보트 피싱 클럽 임시 캠퍼가 있는 오천항입니다. 오늘 저 보트 피싱 클럽의 심 회장님이 겨울철에 캠퍼를 당분간 쓰고 있지 않기 때문에 좀 한번 둘러보시려고 나왔습니다. 오신 김에 한번 심 회장님 그 보트 피싱 클럽 한번 서, 소개 좀 해주시죠.
반갑습니다. 에, 이십 년 역사를 자랑하는 한국보트피싱클럽, 코리아 보트 피싱 클럽, 에, 이 캠프입니다. 겨우내 사용을 하지 않고 와가지고 오늘은 에, 점검차 이 캠프가 잘 있는지 이렇게 에, 왔습니다. 여러분이 언제든지 일 년 내내 남녀 뭐 뭐라 그랬지? 지위, 어, 지위고하, 남녀노소 지위고하를 막론하고, 막론하고 회원님들이 되셔서 회원이 오시면 무료로 이 캠프 시설을 이용을 하십니다.
남녀노소 지고하를 막론하고
보트도 여기다가, 어, 보관이 가능하고, 어, 여기 공용 숙소, 어, 먹을 것만 가지고 오면, 어, 여기에서 회원들과 즐거운 시간을, 에, 가질 수 있습니다.
꼭 좋은 기회를 찾으시기 바랍니다.
어, 주소는 밴드 주소, 카페 주소는 요 아래에 <laughs> 우리 최기영 교수님께서 해놓으시니까 보시고서 한단, 에, 정예회원 백, 백 명만 유지하니 열심히 참여해야 됩니다.
빠이빠이.
좋은 일상이 되시길 바랍니다. 안전전락.
심 회장님, 여기 저 보트가 두 대 있는데 보트 소개 좀 해주시죠. 이 보트는 어떤 보트인가요?
에, 이거는 케이비에프씨의 유구한 역사를 자랑하고 많은 회원들이 오면 같이 동행 출조에 도움을 줬던, 에, 십칠 피트 백오십, 백십오 마력, 에, 하우스보트입니다. 에, 그래서, 에, 많은 회원들이 같이 즐기고 있고, 어, 겨울 동안은 운행을 안 했습니다. 그래서
이쪽에 또 하나 조그만 보트 하나 있던데 이건 뭐죠?
에, 이 보트는 어느 회원들이, 우리 정회원들이면 조종 면허만 있으면 에, 누구든지 타실 수 있도록 된 에, 인프라 콤비 티 투 십오 마력입니다. 에, 분리해서 에, 뭐 차에 실을 수도 있지만 또 이 트레일러를 이용해서 어, 끌고 와서 에, 사용도 가능합니다. 어, 누구든지 보트, 에, 보트가 없더라도 어, 경험이 있고 또 배우고 싶으신 분들은 에, 여기 와서 이것을 에, 십오 마력 무상으로 본인은 에, 기름만 넣으면 됩니다. 엔진이라든가 모든 걸 다 정비해 놨기 때문에 에, 그래서 회원들이 무상으로 쓰는 공용 보트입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여러 회원님들께서 부분 부분을 지원해서 한 세트를 만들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자, 여기는 캠프 아닙니다. 오늘 또 심 회장님하고 저녁 식사를 같이 하게 됐는데, 오늘 이거 안주가 뭔가요? 내용이?
<laughs> 이득희님께서 어, 아산에 그 쭈꾸미 닭갈비 공장을 하시는 이득희님께서 회원들과 드시라고 에, 주신 거를 오늘 이렇게 해서 캠프에서 올해 첫 기념 캠프 기념으로 먹게 됐습니다.
아이고, 축하드립니다.
술도 많네요. 안주도 많고.
올해는 심 회장님 그 금주도 하셨는데, 아, 금연도 하셨는데, 이제 좀 절주도 하실 건가요?
예, 질주해야죠.
예, 오늘 저 준비한 소주가 보니까 이렇게 많지는 않네요.
<laughs>
다행입니다.
오늘 뭐 소주 세 병에 맥주 하나입니다.
<laughs>
둘이서.
자, 올해 진락과 보트
아, 케이비에프씨 발전을
발전과 그리고 모든 그 뽀핑 낚시클럽 회원들의 안전을 위하여.
왜야? 어? 어.
예. 잠깐 아까 오전에 들렸던 사오리의, 응? 새로운 입주민 우리 저 재규님께서 식사 배달 왔습니다.
배달 왔습니다.
<laughs>
맛있게 드시고 건강하십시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이제 룸사롱,
네. 룸사롱 모드입니까?
룸사롱 모드로 이제 <laughs> 술을 한잔 하고 있습니다.
캠프에?
아, 예, 얼굴이 나왔다 안 나왔다 하네. 아,
좀 찍고 있어.
어, 보여?